그런데 가끔씩 사고가 나요. 그럼 사람이 죽고 다쳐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지금까지는 산업재해 보험이 들었으니까 배상은 대부분 보험을 해줘요. 근로재해보험이라고 초과되는 혹시 피해 배상해드릴 것은 일반 보험 들어요. 그러면 배상해 줄 게 없어요. 위자료 조금 주면 돼요. 그리고 형사처벌하면 기껏해서 현장에 과장, 관리자만 처벌해요. 이 안전시설, 안전조치 안에서 돈은 누가 벌었어요? 사업자가 벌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사업자가 안전시설 안에서 누군가 죽고 다치면 그 책임은 누가 지냐? 이익을 보는 사람이 아니고 고용된 관리자, 그 사람들만 책임진다고요. 그러니 법을 어기고 안전조치를 안 하는 게 이익이니까 계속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법을 어기고 이익을 보는 걸 못하게 하는 게 정의 아닙니까? 법을 어기고 이익을 보다가 법을 어겨서 누군가가 피해를 입으면 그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것이 정상 아닙니까? 이익을 보는 사람이 법을 어겨서 피해를 입은 데 책임을 져서 이 책임과 이익이 일치되게 하는 것, 이게 바로 정의고 형평이죠. 맞습니까? 그러면 그 안전조치를 안 한 과실이 있는 사람 책임을 묻자, 형사처벌하자. 이걸 왜 폐지하자 그래요? 그 김모 후보께서 그 토론에서 그런 말씀하시던데, 그런 거 처벌해봐야 사고 난 다음에 처벌해봐야 뭐하냐. 근데 틀린 말입니다. 형사처벌을 하는 더 본질적인 이유는 예방효과, 일반 예방효과, 특별 예방효과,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특별 예방효과는 뭐냐? 그 죄를 저지른 사람이 처벌을 받고 나서 정신을 차려가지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것, 재범을 하지 않게 하는 것. 두 번째, 일반 예방효과. 다른 사람들이 처벌받는 걸 보고 저렇게 하면 처벌받는구나, 나 조심해야지. 이래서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처벌을 하게 되면 이미 지난 일에 대해서 복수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, 그걸 보고 사업자들이 근로자를 고용해서 일을 시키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나도 처벌을 받는구나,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로자들의 안전을 지키는 게 법률상 의무니까 잘 지켜야 되겠다, 이렇게 마음먹게 하는 바람에 몇 동안 시행해 보니까 안전사고로 인한 사망자가 많이 줄었다. 당연한 말 아닙니까, 여러분? 이거 폐지해야 됩니까? 아니, 이런 상식적인 얘기를 가지고 사장들, 어? 사업자들 몇 사람이 폐지하면 자기들 편할 것 같으니까 폐지해 달란다고 그쪽 편 들면 되겠어요? 그리고 일부 언론들도 똑같아요. 그거를 국민의 입장에서, 다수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중립적으로 해야지. 이거 해가지고 사업 망한다고, 이거 해가지고 사업 못한다고 이렇게 선동하면 되겠습니까?